안녕하십니까. 저는 제십육 기 하나금융그룹 스마트 홍보대사 기수장 김동욱입니다. 코로나 이후로 처음으로 다시 재개된 봉사활동이라고 들었습니다. 미혼모 분들이 많이 계신데 시설물을 옮긴다던가 그걸 재배치하는 과정에서 힘이 많이 필요한데 저희가 그런 부분을 도와줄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스마트 홍보대사를 통한 다양한 봉사활동을 경험하면서 많은 보람을 느꼈고 저희 십육 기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십육 기 하나금융그룹 스마트 홍보대사 기수장 오하인이라고 합니다. 무엇보다 이렇게 저희가 한 번 나르는 것들이 그분들께는 여러 번 나르는 것이라서 그 점이 특별히 의미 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하나금융그룹이 기존에 사회공헌 활동을 많이 하고 있다고 들어서 홍보대사 활동을 시작하면서 저도 이렇게 하나금융그룹과 함께 사회공헌 활동을 경험해볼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설렜었는데요. 이번 활동을 통해서 더 많은 사회공헌 활동을 하기를 소망하고 기대합니다.